연필꽂이 배경판 가운데에 마가렛으로 중심을 잡습니다. 풍선덩굴을 마가렛 주변으로 놓아주세요. 자연스럽게 꽃밭을 연출해줍니다. 레이스 flower로 포인트를 주고 디자인이 끝나면 필름지 뒷면을 벗기고 정전기가 나지 않도록 뒷면을 위로 올린 뒤 배경판에 붙여주세요. 휴지로 꾹꾹 눌러주고 칼로 필름지를 연필꽂이 모양대로 오립니다. 연결고리 구멍도 꼼꼼하게 오려주세요. 드라이기 열을 가해 강하게 밀착시킵니다. 배경판을 돌려서 연결 구멍에 끼워주고 배경판 하단을 플라스틱 바닥 홈에 넣고 상단에는 위 테두리를 끼워주면 압화 연필꽂이가 완성입니다.